아, 차스퍼입니다. 어, 현재 시간은 <clears throat> 사월 일일 어, 저녁 아홉 시 오십이 분입니다. 자, 어, 잘들 계셨죠? 음, 아, 그리고 우리 아, 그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렸죠. 어, 일단 내일이 좀 이제 중요하다. 아, 좀 그냥 좀 빨리 보고 갈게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아, 이 영상을 좀 못 찍었는데, 음, 한 뭐 며칠 쉬었죠. 그죠? 어, 하지만 뭐 계속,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비트코인이, 음, 일억 이천오백 요 자리였죠. 요 자리를 올라서서, 음, 좀 여유 있게 보세요. 여유 있게 일억 이천오백을 올라서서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하고 해야 되는데, 어, 살짝 내려왔죠. 어, 그리고 다시 되돌림으로 지금, 어, 되돌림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뭐 흐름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흐름은 나쁘지 않다. 단기적인 흐름은, 어, 나쁘지 않아요. 음, 이제 얘가 이제 어떻게 돌파할 거냐, 이제 이게 문제거든. 지금 요 추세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어, 지금 눌렀다가 여기 지금 지지받고 살짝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 이걸 뚫어내야지. 어. 뚫어내면 다음 저항이 여기입니다. 일억 삼천사백, 여기 요 부분, 어, 여기가 지금 저항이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갈지가, 음, 중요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올라왔다가, 어, 살짝 이렇게 흔들렸다가, 어, 추세 retest를 하고 이렇게 갈지, 어, 아니면, 어, 여기에서 이제 무빙이 중요하지. 어, 뭐 잠깐 이렇게 흔들다가 그냥 이렇게 뽑아서 올라갈지. 어, 일단 요 관점을 요걸 좀 지켜봐야 된다. 일단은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아직, 어, 그러면 밑으로 갈 가능성은 없냐? 이것도 존재는 합니다. 지금. 어, 존재는 해요. 근데, 음, 이거 오늘은 좀 지켜봐야, 이걸 추세를 뚫느냐 못 뚫느냐 이제 여기에 따라서 좀 갈리거든요 지금. 음, 존재는 합니다. 존재. 어, 근데 얘가, 어, 내려오려면 한 여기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억대까지는 열려 있어요 지금. 음, 일억 부근까지는 열려 있어 지금 사실. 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줄지, 어, 안 줄지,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결정할 것 같은데. 음.
뭐 뭔 기사 하나 내고 뭐 이렇게 쇼하면은 어 <laughs> 그러면 내려오는 거고, 어, 편하게 생각하십시오. 예. 자, 일 차, 이 차, 삼 차야 지금. 여기가 지금 중요한 반등 자리거든요. 그래서 어, 돌파하게 되면 음, 이제 뭐 여기 저항 맞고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자리다. 아, 근데 이탈을 하게 되면은 음, 이렇게 되돌림이 나왔다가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수도 있는, 어, 그런 자리이기도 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아, 뭐 이제 장기적으로 계속 보유하고 있었던 분들은 어, 뭐 손절하고 이래야 되냐, 아, 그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냥, 어, 내려오면 장투하시는 분들은 그냥 때려 맞고 <laughs> 가시면 되고, 이 자리를 쉽게 깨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음, 현재로서는. 또 뭐 새벽에 뭔 기사 쏟아내면서 갑자기 빼면, 어, 그건 답이 없다. <laughs> 그건 답이 없지만 어찌됐건, 어, 흐름은, 어, 양호하고, 좀 요렇게 좀 보면은 요 박스에서 어찌됐건 지금 중심값, 어, 위에, 어, 캔들이 위치하고 있다. 이게 내려오면 이제 밑으로 내려온다고 봐야죠. 어, 관점은, 기준은 이렇게 좀 가지고 계시면 <clears throat> 될 것 같습니다. 음, 만약에 이제 비트가 요 일억 삼천사백, 일억 삼천오백 부근까지 올라오는, 이게 얼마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만약에 올라오잖아요. 그럼 알트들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음, 생각 외로. 그래서 일단은 그거를 기다리셔라. 아, 그리고 기존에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어, 자리죠. 어, 멤버십 회원분들 일단 이 자리 기다려야 돼. 이 자리. 어, 일단은, 어, 일단은 이 자리를 지금 일 차, 이 차니까, 어, 이 관점이 크게 <clears throat> 변화된 건 없다. 어, 요 매물대죠. 음. 여기에서 이제 집중적으로, 음, 보셔야 되고, 그 전에는, 아, 뭐 큰 의미가 없어 보인다. 아, 제가 이게 좀 시간이 약간 걸린다고 했잖아요. 어, 이렇게 내려왔는데, 응? 올라왔고, 어? 뭐 이렇게 좀 약간 기어야 된다니까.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주도적으로 며칠 좀 <laughs> 쉬었습니다. 일도 많았고. 여기서 나중에 이렇게 해서 올라갈지 이걸 봐야 되는데, 아니면 한번 누를지 요때 가서 좀 주도적으로 볼게요. 자, 일단은 뭐 이렇게 좀, 어, 비트는 좀 말씀을 드리고, 리플도 어, 여기를 지금 잘 지켜주고 있, 있네요. 그죠? 어, 리플은 지금 짧게 보면 요 추세죠. 어, 일단 여기까지, 어, 요 이 평까지의 어, 단기 상승 올라오면은 이제 뭐 올라올 수 있겠지. 어, 올라오면. 근데 얘도 이제 올라왔다가 여기가 문제야. 여기서 이렇게 한번 쏟아낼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돌파할지 이거를 지켜봐야 된다. 어. 어찌됐건 요 뭐냐 보면은 어, 삼천 원은 깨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 어, 삼천 원은 깨지 않았네. 그게 뭐 강한 추세는 아니야. 흐름이 흐름이 막 지금 뭐 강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일단 여기 바닥 두 번, 지금 세 번, 어, 잡고 있는 상태고, 이렇게 해서 지금 쌍바닥 잡아, 얘를 완전히 제껴야지. 어, 제껴서 여기 위로 올라타야. 어, 그죠? 예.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일단 볼 수 있는 흐름이, 흐름이죠. 지금 현재는. 음. 얘를 강하게 돌파하던가. 아, 그걸 좀, 어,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만약에 이 저점이 깨지면 순간적으로 삼천 원을 이탈하는 흐름이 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요. 예. 근데 뭐 기존에 홀딩하고 있는 분들한테 이걸 뭐 자르라고 막 선제적으로 막 그럴 필요는 없죠. 예. 그 다음 맥자리는 한 요 정도 보이는데, 어, 여기하고 여기. 음, 일단은 현재는 뭐 박스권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 어, 잘 비벼만 주면, 어, 뭐 이렇게 하고 잘 비벼만 주면은 다시 일단은 여기까지는, 어, 내다볼 수 있다. 단기적으로요. 예, 그리고 중심값이 여기죠. 어, 여기서 한번 부딪힐 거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무빙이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스텔라루멘. <clears throat> 스텔라 루멘도 지금 <clears throat> 이게 뭐 네 시간 차트인데 일봉으로 좀 보면 아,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죠. 예, 요 추세죠. 지금 일 차, 이 차, 여기 삼 차, 여기, 여기 자리 보러 가는 거예요. 이 자리가 여기 전고점 부근이죠. 예, 일단은, 어, 요 부근까지의 이제 단기적인 상승 가능성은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파해줘야지. 어, 돌파해주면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요 자리, 어, 잘 보시면 일단은 될 것 같아요. 이쯤 왔을 때 대응 관점을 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이런 애들 올라갈 때 또 갑자기 올라가면 답 없어 이게. 예. 그래서 이런 자리는 뭐 이제 알죠? 우리 그 몇 프로씩 하는지, 어, 살짝 하고 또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요 자리에서, 어, 여기 또 이제 전고 일 차, 이 차 자리니까, 음, 그죠? 예. 요 자리에서는, 어, 좀 알아서 좀 이렇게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시바이누. <clears throat> 자, 시바이누도 지금 보면 여기 일 차, 그죠? 여기 이 차. 이 차 맞고 이제 때려 맞고 이제 내려온 거죠. 어, 눌렀는데 어찌됐건 이 전저점은, 어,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네요. 어, 현재는 요 박스 흐름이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좀 비비고 뭐 이렇게 하겠지. 어. <laughs> 하겠지. 그리고 일단은 여기를 보고, 아, 요 이평을 좀 보고 눌렀다가 여기서 지지받으면 요렇게 가는 그림이, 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어, 일단 얘를 깨면 안 되죠. 어, 그죠? 기본적으로 얘는 지켜줘야 된다. 아. 음, 뭐 자세한 거는, 어, 멤버십 회원분들 방송에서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이 정도면 뭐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AVP, 음, 에이아이브이페이죠. 얘는 이제 코인스토어에 있는데, 음, 보면, 어, 많은 일들이 있었네. <laughs> 어? 아. <clears throat> 계속 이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데, 아, 가격을 좀 지켜주는, 어, 흐름입니다. 아, 그리고 요날 좀 의미 있는, 어, 거래량이 좀 나왔다. 아, 그리고 뭐 아직은, 아, 일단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는 요 위로 올라서야 된다라는 거죠. 예. 아직 올라서지를 않았어. 음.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일 차, 뭐 이 차, 삼 차, 아, 찍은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이제 돌파해줘야지. 아, 돌파하고 안착 나오고 지지가 나오고 올라서면 이제 그때, 아, 이 새끼 가는구나, 이제 이렇게 좀 내다볼 수 있, 있다. 아, 어, 일단은 요 거래량하고 요 거래량이, 어, 좀 기존의 평균 거래량 대비, 어, 좀 의미 있게 발생이 됐다. 어, 누군가 매집을 한 흔적으로 보입니다. 예. 자, 어, 그 다음 파이코인이죠. 자, 파이코인은 이거를 계속 돌파를 해야 되는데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어. 이 추세를 못 올라오면 이제 여기까지 열리는 거죠. 여기까지. 근데 제가 일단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걸 돌파 못하면 <laughs> 결국엔 왔어요. 얘가 거의 여기까지 왔어 지금. 어, 얘는 좀 박스로 봐도 요 중심값도 지금 이탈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 기본적으로는 여기 요 중심값까지는 <clears throat> 그냥 기본빵으로 열려 있다라고 보시는 게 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세로 보면 아, 여기 밑에까지는 열어놓고 봐야 된다. 아, 이 얘기네. 음. 현재로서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얘가 <clears throat> 올라설라면 결론은 이 자리죠. 예. 요 자리, 어, 요 자리 위로 캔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어, 지지하고 가야 돼. 얘는 좀 시간이 뭐 급등이 아닌 이상에는 아, 시간이 좀 걸려 보인다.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어? 지금도 하락 추세잖아요. 이거 지금. 그죠? 만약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 여기 시작점으로. 어. 그러면 나중에 또 횡보해야 돼. 그죠? 물론 여기서 한번 뭐 이렇게 핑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내려와야 돼. 어찌됐건. <clears throat> 음. 이 과정을 어, 거칠 수밖에 없다. 그게 아닌 이상에는 뭐 그냥 뭐 이런 뭐 급등으로 막 이렇게 가야지. 어. 근데 이거를 <laughs> 어? 우리가 맹목적으로 뭐 이렇게 기대하고 이럴 순 없으니까. 예. 파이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음, 참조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런 거 <clears throat> 상장하신 한 거는 뭐 가급적이면 좀 배제하고, 이오스가 <laughs> 차트가 <clears throat> 좀 살아나는 분위기인데 음, 잠깐만 보고 갈게요. 예. 올라갔고 이제 내려왔고, 그죠? 여기까지 내려왔고 여기서 거래량 터졌네. 아, 이제 나 잠깐 이제 좀 브레이크 좀 하려고 하고 여기서 또 거래량이 터지고 이제 요 어떤 이 횡보 채널을 지금 만드는 중이다, 이렇게 바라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물론 얘가 이렇게 뭐 가면 더 좋겠지. 어, 근데 어, 일단은 <clears throat> 그냥 기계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요 자리, 예. 여기 일 차고 여기 이 차잖아. 어, 그럼 또 뒤에 누를 수 있어요. 예. 요 중심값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어, 그죠? 예. 그럼 횡보를 해야지. 지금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이만큼은 좀 기어줘야지. 예. 그래서 너무 마음을 좀 이렇게 조급하게 요거 가지고 계신 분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예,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뭐 이렇게 가겠죠. 예. 여유 있게 보시는 게 좋다. 음, 지금 자리는 어찌됐건 기계적인, 어, 저항 자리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얘도 브레이크를 좀 걸었네. 음, 쭉 하락하다가, 아, 여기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어, 지금 브레이크를 좀 걸어주는 모습이다. 어, 팬들, 어, 얘도 이제 여기까지는 열려 있네요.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거 보시고, 어, 뭐 매수하고 <clears throat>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음. 그냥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보이는 대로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어, 언급하는 종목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거나 뭐 이제 뭐 매매 권유해 드리는 거 아니에요. 예, 그냥 보는 겁니다. 그냥. 그냥 알트는, 어, 거의 뭐 대부분이 바닥권인데 거의 뭐 내려올 만큼은 다 내려왔네요. 그죠? 어. <laughs> 야, 못 버텨 이거. 어, 일반적인 <laughs> 개인 투자자분들은 못 버텨 이거. 아, 그러네. 약간 이게 <clears throat> 암호화폐에서 돈을, 어, 누구나 쉽게 벌 수 있는 건 아니죠. 예, 아무나 버는 것도 아니고. 음.
리플은 이런 자리에서 한번 확 뚫어주면은 재밌을 텐데, 그죠? 어. 이렇게 저항이 많은 데 있잖아. 팍 그냥, 어? 그러면 아주 재밌는 상황이 나올 텐데. 어, 다 털리는 거지 뭐. 어. 존버하는 사람들만 신나는, 신나는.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 하락 이후에 지금 요런, 어, 횡보의 흐름 정도로, 어, 보여집니다. 어. 약간 더 기어야 돼. 어, 위아래 위아래 박스권으로 좀 가면서, 예, 어, 그렇게 보여지네요. 자, 이 정도면은, 어, 오늘 방송은 그래도 간단하게, 어, 시장 스케치는 한 것 같습니다. 어, 비트가 제일 중요하죠. 어, 얘가 이제 여기를 이제 돌파해 주느냐, 아, 그거에 따라서 시장이 확 바뀔 수 있습니다. 에, 갑자기 어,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지금, 어, 여기까지 올라왔어. 얘가. 어. 요 사 차 자리에서 올라가서 돌파하느냐, 아, 아니면 요렇게 되느냐, 아, 그래서 한 번 더 눌렀다가 쿵 눌렀다가 이렇게 돌파해서 가느냐, 아, 그거를 이제 뭐 결정하겠네요. 음. 그러니까 내일이 또 중요한 날이죠. 사월 이일. 예. 중요한 날이 될 수 있다. 아, 변곡이 발생될, 어, 위가 될지 아래가 될지, 어, 뭐 진해가 결정하겠지만, 음. 어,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어, 뭐 여기, 뭐 여기서 여기 내려왔는데 뭘 여기서 뭐 <laughs> 대응이야. 어? 그리고 이거, 아, 진짜 비트코인 보면, 음. <clears throat> 아직은 하락 추세 속에 있는 겁니다. 예, 아직은 하락 추세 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얘를 아직 돌파 못했기 때문에. 예. 신규로 하시는 분들은, 어, 그래서 지금은 접근하면 안 되는 자리죠. 예, 지금은 이제 뭐 홀더들의 영역이고, 신규 접근은 이거 돌파하고 뭐 안차게 나와서 지지가 나오던 어찌됐건 이거 돌파해야 돼. 어, 그 다음 이거고. 음. 그러니까 못 들어오지. 어, 쫄려서 이거 뭐 들어올 수 있겠어? 어. 자, 아무튼 뭐 요렇게 좀 <laughs> 말씀드리고, 음. 아, 그리고 이제 광고. <clears throat> 영상 하단에 이렇게 더보기 누르시면은, 음, 멤버십 회원분들은 여기 있습니다. 어, 한 달에 한 네 번 정도 올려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리고 이 one day 시황은요, 제가 올려드리면은 이렇게 게시글에다가 올려놔요. 유튜브에다가. 예. 그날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날.
그러니까 안 올리는 날에는 안 올려요. <laughs> 아시겠죠? 예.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은 어, 금주 안에 어, 기존 관점에서 좀 더 확신해 드리는, 예, 트레이딩 타점을 좀, 어, 별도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어, 개인적인 어떤 의견들도 별도로, 어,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얘가 시장이 갑자기 급변할 수 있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음, 뭐 죽, 죽을 것처럼 하다가 갑자기 돌변할 수 있어. 음, 그래서 홀딩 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그냥 계속 홀딩 하시고 기분 다운돼 있지 마시고, 예. 그 투심 잘 관리하시고, 음, 그러시면 됩니다. 나중에 갑자기 가면 또 땅치고 후회합니다. 아시겠죠? 예. 어, 아직 뭐 하락, 추가 하락 남아는 있다. 아, 가능성, 가능성이 남아는 있다. 이걸 돌파해야 돼요. 음. <clears throat> 돌파 못하면 한번 쿵 찍고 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억까지는 열, 열려 있다니까 얘가 지금. 아, 여기까지는 열려 있어 지금. 일억대까지 요, 요 자리까지는 열려 있어요. 음. 근데 이걸 줄 것이냐, 어, 말 것이냐. 어, 트럼프가 갑자기 뭐 기사 쏟아내고 자기가 결정하겠지. 음. 어, 얼마 안 남았는데. 예. 아무튼 뭐 요 정도 <clears throat> 음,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예, 구독, 이거 좋아요, 어, 안 눌러주신 분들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